안녕하세요, 유튜버 여러분, 혜안입니다. 오늘은 Saturday, 예, 토요일입니다. 불타는 토요일도 찾아주신 여러분들 너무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오늘 영상은 하이라이트 영상이에요. 두 개의 영상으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넘기지 말고 재밌게 보세요. 그럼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럼 let's go!
맛있어.
어, 어떡해, 어떡해, 행복해.
미친.
너무 행복.
반갑습니다. 어, 그 초면에 죄송하지만 혹시 두 분 사이가 커플 사이라면 팀을 나가고 싶은데요.
네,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네, 아닙니다.
아, 형 빨리 레디 레디. 형 레디 눌러요 빨리.
아니, 어떤 사이인데요?
그 게임에서 만난 사이입니다 형.
나 누나 동생. 아, 게임에서 만난 사이입니까?
네네네.
어.
형이랑 저랑 사이랑 비슷할.
그러면 이 컨텐츠 뭔지 아시죠?
어, 네.
알죠? 엄마 한 판만 하고 갈게요.
그렇습니다. 초대하면 한판만 받아주는 남자, 한판만 티비.
<laughs>
더 두 판 해달라, 한 판 더 해달라 이러면 안 돼요. 오케이?
아, 절대 안 합니다.
오케이. 그리고 M,
이렇게 구질구질한 남자
저 지금 너무 행복.
엠푸디님, 엠푸디님 지금
아니고요.
네네.
허리춤에 어, 유틸리티 벨트를 안 끼고 계신데 그렇게 하게 되면은 용량이 적어지십니다. 이거 꿀팁이고요.
아, 차야 되나요?
아, 차기 싫으시면 말고요. Let's get it. 네, 일 번님 아까 뭐라 하셨죠?
오늘 생일이라고요. 기분 좋다고요.
아, 오늘 생일이에요?
<laughs>
자, 이 번님 같이 시, 시, 시작. 왜 태어났니?
세, 왜 태요?
왜 태어났니? 왜 태어났냐고 엠푸디야. 왜 태어났니? 와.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자기 근데 아직 질문이 끝나지 않았는데요. 두 분 사이가 뭐 누나 동생 사이라고 하셨나?
네, 맞습니다. 오늘 그냥 게임에서 만났어요.
게임에서 만난? 아, 오늘 게임에서 만났다. 꺼림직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한 판이니까.
형 이번 핑 가시죠.
아, 이번 핑이 어디죠? 오케이, 삼창 좋아요. 삼창 먹고 어디 갈 거예요?
브라보 따라 가시죠.
음,
아, 오케이.
형 저는 상준이거든요. 영식이 형.
어, 상준씨 반갑습니다. 저 영식입니다. Let's get it. 자, 일 번님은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푸딩이요, 푸딩.
음, 푸딩. 오케이.
브라보 한 팀.
브라보 세 명 있다. 라카위에도 있고.
형 저 맨날 하루의 끝을 그 형과 함께 하거든요.
예예예. 예. 네. 나이스. 나이스 김상준.
<laughs> 김상준 아니고 신상준입니다.
아, 나이스 신상준. 오늘 신상은 바로 신상준입니다.
실수하시네. <laughs>
어, 여기서 움프까지 나와버리네.
이것이 움프다. 움프 티비.
움프 티비.
음,
아, 근데 이 누나 좀 웃긴 게 요즘 혜안 혜안 티비 뭐 거의 안 본다 하면서 막 개 떨린다고 막
네네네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구라치고 있어요.
아,
게임을 안 해서 그렇지.
저는 그 어제도 그 중국인 그 랜덤 스쿼드 나오는 거 그거까지 보고 잤거든요.
아, 이야.
아니에요.
아, 예습이라도 해오던가.
야, 그러니까. 일본님 왜 저 요즘 안 봐요?
<clears throat> 게임을 안, 배그를 안 해서.
배그를 안 해요, 요즘에?
현생이 바쁘시구나. 그게 좀 안정되시면 보러 와주세요.
아, 대가리. 네, 오늘부터 다시 보는 걸로.
요즘 Nice. Yes! 구독자 한 명 더 늘었다.
어? 원래 구독자였는데?
아, 그래요? 오케이, 확인.
어디로 뛰어요?
저 삼 번 핑으로 가는 중.
삼 핑, 삼 핑.
음, 집중할.
어, 비 온다. 우산 있으신 분. 어, 에반데 나 놓고 왔는데 우산.
제가 두 개 있으니까.
같이 졌죠?
같이 접조는 좀 <laughs> 좀 그렇네요, 어감이.
아씨.
아, 전 좋아요. <laughs> 아, 근데 같이 흠뻑 젖는 것도 좋은 추억이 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대탄 필요하신 분, 대탄 에이알.
어, 저 좀 주세요.
옙.
어,
대탄이 두 개면 대탄?
애기요.
그러면 오토바이 타고 제가 털렸나 볼게요.
어?
뒤에.
어? 뭐야? 뭐야?
사람, 사람, 사람.
어, 온다, 온다, 온다.
붙었다, 붙었다.
뭐야 뭐야 뭐야?
뒤에, 뒤에. 아씨. 어, 안 돼.
어, 여기 있다. 뭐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 안에 들어와요, 들어와요.
아,
그러니까 들어가서 피 채워야 돼요, 님. 알겠죠? 피 채울 건 있어요?
어머. 아, 망했다.
아이고.
보여주나?
아니요, 일단 살리고 시작해야겠다.
우리 창문에서 맞지 않나? 오케이.
여기 붙었다.
어, 형! 개피, 개피, 개피! 나!
어우, 예.
더 있잖아, 더 있잖아.
더 있어요.
<laughs>
Hi.
헐, 이거 진짜 받아주시는 거예요?
아니요, 가짜로 받았는데 어떻게 들어왔네요? 반갑습니다.
지금 게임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지금 한판만 컨텐츠 진행 중이고요.
안녕하세요.
이 컨텐츠 룰 아시죠?
아, 진짜요? 어, 네, 이거 할 줄 몰랐네.
초대하면 받아주고 한판만 하는 남자, 한판만 티비 컨텐츠라서 두 판 더 해달라고 하면은 안 되거든요.
아, 알았어요. 저도 한판만.
가자.
와, 대박이다. 너무 신기하다.
자, 여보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너무 신기하다. 아, 안, 안녕하세요. 저는 스물여섯 살입니다.
스물여섯 살 딸뚜님 안녕하세요.
달뚜, 달뚜. 왜 다들 딸뚜라고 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달, 아 그러네. 뒤에 디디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달뚜,
달뚜 확인. 오케이, 달뚜님 안녕하시고.
달뚜, 달뚜.
어디 가실래요?
라카위?
라카이 확인. 라카이 가자. 그리고 이거 한판만 컨텐츠의 룰이 있는데 뭐냐면 반모 아세요? 반모?
반말 모드?
그렇죠. 반말 모드로 해야 돼요. 가능하시겠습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딸, 아, 달두, 달두 확인. 달두 안녕.
달뚜, 달뚜. 난 뭐라 불러야 되지? 혜안이 안녕.
어, 음, <laughs> 안녕. 밥 먹었니?
나는 이제 먹으려고 하는데 이걸 받아줄 줄 몰랐네, 진짜.
어, 또? 어. 아, 그래? 바꾸자마자 처음으로 초대 온 게 달두.
아, 나구나.
음, 너야.
아, 운이 좋았네, 내가 너무. 근데 이거 정말 한 판만이야?
음, 아니야. 그렇지. 한 판만이지. 컨텐츠 이름이 한 판만이라서 지금까지 두 판 한 사람 단 한 명도 없어.
그 누가 애원해도 울어도, 왜냐면 형평성, 공평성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서운한 사람 생기면 안 되기 때문에.
단 한 명도 없었어? 와우, 와우. 칼 같네. 그럼, 그럼. 언제 내려?
지금 let's get. 내가 짤 먹고 들어갈 테니까 너가 라카이 먹고 있어.
그러면 나는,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들어갈게.
어, 진짜 없네? 개꿀. 너 치킨 먹었니?
아니, 나 요새 한 번도 못 먹었어.
아, 그래? 어, 너 키보드 굉장히 좋은 거 쓴다. 정답 적축.
많이 크지?
어, 아니 아니. 귀가 살짝 아플 정도지 그렇게 크진 않아. 아, 마이크가 좋은 건가?
그치, 그치. 마이크가 좋은 거지.
아, 그렇구나.
어, <laughs>
어, 줄여달라는 소린데. 어, 어, 오케이.
미안.
<laughs> 어, 오케이. 확인. 눈치 확인.
오케이, 오케이. 음,
이게 눈치 짱 빨라. 엘티이급.
음.
나 힐템이 하나도 없어.
나 하나 나 줄게. 삼일칠.
와우. 나 빵빵빵.
파밍한 거 맞지?
아, 맞지. 너한테 양보했잖아, 내가.
맞지, 맞지.
이 시대 최고의 매너남, 매너남 티비.
이거 너무 부담스럽다.
<laughs>
웃겨야 될 것 같고, 막, 부담감이
아, 부담 가지지 마. 부담은 나만 가지면 되니까. 어, 약간 너 부담 느끼는 것 같아.
<laughs> 너무, 너무, 나 지금.
아니, 편하게 해, 그냥. 어, 부담 느낀 사람이 많거든, 만나면. 어. 그럼 나도 오히려 부담 느껴가지고 더 못하겠어. 그냥 편하게. 어, 친구 대하듯이 하면 돼.
이게 차라리 랜덤으로 만났으면 괜찮았을 텐데, 이걸 <laughs> 진짜 받아주니까.
그치, 그치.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내가 그렇게 솔직하게 얘기해주는 거 너무 좋았어. 근데 좀 드링크 좀 줘. 그래서 어디 가니? 어, 준다면서 자꾸 도망가지? 여기서 구상 또 놓고 가고. 뭐야? 아니, 파밍을 뭐 이렇게.
먹으라고 남겨준 거지.
아, 확인.
이거 재미는 틀렸고, 꼭 일 등 해야겠다.
나 <laughs> 아니야, 재밌어. 지금 너무 재밌어. 백호 빠지겠어. 어. 아니, 부담 가지지 마.
진짜 영혼 없다.
어. 그럼 내 영상 언제부터 봤어?
진짜 오래됐는데? 이 년?
아, 진짜?
근데 요즘, 요즘은 못 봐.
안 보는 게 아니라?
아예 못 보는 거지.
왜, 왜, 왜? 바빠?
현생한 때문에.
아, 현생이 바빠?
응.
그치. 유튜브 볼 시간은 없는데 게임할 시간이 있고, 그쵸? 그치, 그치? 맞아, 맞아. 시간이 진짜 없다. 시간이 빠듯하긴 해, 사실. 고생이 많다, 진짜로. 진짜 고생 많아. 어. 잠깐 와봐. 달 둘러 와봐. 내가 구독자분들 만나면 항상 보여주는 게 있거든? 자, 거기서 봐봐. 어. Break it dance!
아니 못하겠다. 아니 못하겠다. 못하겠다. 어. 난 창피하다 좀.
왜 나는 다 안 해줘?
아니 너가 부담스러워하는 게 여기까지 느껴져가지고. 어우 나도 부담스러워. 미치겠어 지금. 죽겠어. 그냥 게임 집중할게 나도.
어렵다, 그냥. <laughs> 유튜브 열심히 볼게.
<laughs> 아 너무 솔직하고.
아이고, 어렵다, 어렵다.
어렵지. 나 맨날 이러고 밥 벌어먹고 살아 진짜로.
아, 이거 쉬운 게 아니었네.
<laughs> 어, 이렇게 가끔 욕도 먹고 어, 밥도 먹고 그래.
어,
어. 나 키보드랑 대화하는 것 같아.
미안.
눌러 말하기 했니?
잠깐만.
너 마이크 되게 멀어졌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마이크 안 들립니다. 김달두씨.
아, 예, 예.
김달두씨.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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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뭘 눌러야지 눌러 말하게 해야 되지?
뭐 하다 왔어? T, T. T, T.
어렵다.
눌러 말하기 풀어. 알겠지? 나 이 정적이 좀 그렇다. 숨 막힌다.
나 지금 너무 <laughs> 후회돼.
<laughs>
나의 이 죽일 놈의 호기심.
나도 말하지 말까?
그래, 훨씬 낫다. 좋다. 어, 고마워. <laughs> 나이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수고염. <laughs>